자, 지금은 마이크 없이, 그러니까 그 하방이한테 빌린 그 마이크 없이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지금 마이크 상태는 지금 이렇습니다. TWIZY 운전하면서 대부분 사람들이 몇 킬로 정도 주행을 할 수 있느냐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지금 주행 가는 거리는 26km 남았는데 지금 완전만 충전하고 56km를 달려왔습니다. 제가 56km를 달려왔는데 지금 어떻게 운전을 했냐면 천천히 이 정도 속도로, 지금 트위지는 파워 게이지가 한 칸, 두 칸, 세 칸까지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. 갈 수 있는데 저는 이제 한 칸만 써서 계속 주행을 해본 결과 지금 50km 넘도록 주행을 한 상태에서 25km가 남은 이런 결과를 낳게 되었네요.